오, 피흡. 유튜브 구독, 페이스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설마 지겠어? 사이온인데? 나도 딱딱인데. 맞아? 졸라 잘 맞아. 처먹어? 아하! 응, 빠져. 나이스. 물약 썼다. 물약 먼저 썼는데 내 이겼어. 어, 왔다 왔다. 일로와. 어디가? 야, 일로 와야지. 어디가? 번지수가 틀렸잖아. 평큐. 그렇지. 개쩔지? 에? 왜? 왜? 왜 뭐하게? 뭐하게? 언제까지 맞을 건데? 그냥 집 가. 어? Q 쳐맞아? 카사딘은 럭스한테 지고 싶어도 힘들어. 아하, 이렇게 타고 가면 되지. 쿵. 쿵. 피흡. <laughs> 안 맞아. 아하! 나이스. 잘 가시고. <laughs> 피흡. 나이스. 평타. 평타. 타고 타고 빨리 와. 쫙! 잡자. 잡고 평큐. 그렇지. 잡고 잡고 방어를 깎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쏙 평큐. 아, 가자. 평큐.
No! God, please, no!
E 쓰고 평타. 다시 평. 아, 뭐야. 아, 뭐야. 이득 본 거 다 날렸어. 아, 잡아야 돼. 아야야야. 패시브. 아하, 나사! 나이스! 어때? 밀고 당기기 겁나 세지? 뭐야, 이 새끼. 오, 피흡! 그렇지. 뒤질 뻔했네. 오, 피흡! 그렇지. 바로 8kill이야. 근데 익었어. 700원이야. 강화 Q도 좋은데 강화 2도 겁나 좋다 진짜. 이거 딜 미쳤다. 이게 포인트였어. 자르고 토막내기. 진짜 토막내. 그냥 서로 정글이 호구네 지금. 야, 문다 문다. 아, 됐다.
아씨. 아, 빨리 잡아봐. 그렇지. 나이스. 와, 그냥 녹아버렸네, 씨. 아, 조졌다, 조졌다. 야, 내려와야 돼. 내가 막아줄게, 여기서. 아, 오지마. 타고, Q, 타고. 어때? 다 긁어버려. 긁어보리기. 스턴 걸어보리기. 그치. 스턴! 아, 쉣! 변신! 아, 돌진! 와, 다 잡았다! 좋았다! 강화 Q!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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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응, 안 가? 안 가? 오야, 스턴! 긁고, 긁고, 나이스! 밀어버리고, 밀어버리고, 밀어버리고. 오, 가고일 돌갑옷. 아, 스턴! 나이스! 깔끔했다. 야, 나 몸빵 개찌질이지. 안 죽지? 내가 다 맞았잖아. 나 죽어, 스턴. <laughs> 수고하야.